자, 오늘 시간에는 김수형의 중개사 티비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자, 헤럴드 경제의 자, 최정호 기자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자 기사를 봅니다. 자, 십 년 방치된 용산철도병원 박물관과 아파트로 새로, 새로 태어난다. 이 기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산철도병원 부지는 자, 트리플 역세권의 중심지에 있습니다. 자, 용산구의 가장 발전이 가능한 지역이 트리플 역세권인데, 자, 용산역과 용산공원역이 있는 신용산역, 그 다음에 사 호선의 동부 이천역, 이 삼각형의 트리플 역세권이죠. 이 지하철역의 일 호선의 용산역, 그 다음에 사 호선의 신용산역, 그 다음에 동부 이천역. 자, 이 역사의 가운데 있는 부지가 자, 용산철도병원 부지가 됩니다. 이 용산철도병원 부지 옆에는 용산세무서가 있고, 또 그 옆에는 아세아 아파트 특별계획구역이라서 아파트 주거지역이 분양될 확률이 높습니다. 대단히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겠죠. 자, 그 옆에는 정류장 부지가 있습니다. 정류장 부지 특별계획구역으로 인해서 또 이 부지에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많죠. 그 다음에 또 옆에는 정비창 부지라고 해서 자, 개발이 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는 빌라촌의 마을이 있습니다. 정비창 부지가 또 있죠. 그 옆으로 보면 용산역 후문 쪽으로 가면 자, 국제 업무지구로 대단히 자, 빈 부지가 방치되고 있죠. 자, 국제 업무지구라고 따로 대단히 부지가 방치되어 있습니다. 국제 업무지구의 발전 계획은 또 공모를 진행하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체계적으로 개발시킬 수 있는 핀셋으로 개발시킬 수 있는 청사진이 발표됐는데, 트리플 역세권 가운데 중심지, 누구나 보면 중심지죠. 여기를 먼저 개발을 먼저 해야겠죠. 자, 트리플 역세권의 중심지가 용산철도병원 부지가 됩니다. 이 용산철도병원 부지를 삼십사 층 높이의 삼 개동의 건물이 들어서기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서민의 입장에서는 용산 트리플 역세권 안에 토지를 구입하고 개발을 참여하기 전에 투자를 먼저 하기에는 이미 여기는 호가가 너무 높습니다. 자, 평당 일억 원이 넘죠. 자, 토지가 평당 일억 원이 넘는다는 것은 자, 일반 서민들이 여기에 투자하기에는 약간 버겁습니다. 자, 그래서 서민이 아니라 좀 자본가가 있는 칠십, 팔십억대 이상 갖고 있는 자, 자본가라든가 또는 중견 법인들은 여기에다가 먼저 선점하는 효과는 아주 크겠죠. 그리고 이 주변에 있는 거주지가 아파트, 빌라 또는 오래된 아파트라든가 이런 빌라, 신축 빌라를 투자하는 것도 향후 가치 상승률에 비해서는 투자하기에는 적합할로 봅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빌라가 일반 다른 지역의 빌라보다 단위가 높습니다. 자, 일곱 평 규모의 원룸 수준도 육억 이상이 호가합니다. 원룸 빌라가 육억, 칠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부 이촌동과 동부 이촌동은 전통적으로 아파트가 노후가 됐지만 이게 단가가 높습니다. 그래서 서민들이 트리플 역세권 지역에 투자하기에는 빛 좋은 개살구다. 주죠. 자, 보기 좋은 떡에 불과합니다. 중견 자본가라든가 또는 중견 법인이 이 지역에 투자 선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을 선점하는 것이 자, 기업의 발전성과 또는 더 자본력을 더 축적할 수 있는 자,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여기는 아파트도 고급 아파트가 들어오겠죠. 물론 분양 임대 아파트로 자, 공공성으로 해서 자, 몇 세대는 자, 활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당첨되면 완전 로또에 당첨된 거나 마찬가지겠죠. 청약이 당첨되면. 자, 그래서 여전히 여기에 있는 오피스텔이나 빌라나 또는 소규모 아파트는 여전히 투자 가치가 예전부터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뉴스를 보고 뛰어든다 하면 이미 늦었죠. 자, 그래서 돈이 있으신 분들은 이 트리플 역세권의 주변에 항상 거주지를 확보하는 것이 장기적인 투자의 전망으로 아주 좋은 겁니다. 이런 데다가 투자하는 것이 묻지마 투자가 아니라 자본이 있으면 확실한 성공이 예정되는 투자처라고 그러죠. 자, 이 트리플 역세권은 다른 지역의 트리플 역세권이 아니죠. 서울의 중심부에 있는 트리플 역세권이죠. 자, 그래서 용산역과 신용산역, 그다음에 동부 이촌역, 이 가운데 있는 부지는 어느 전, 어느 때나 또는 언젠가는 반전, 반드시 개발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자, 그래서 아직 개발되지 않았던 용산 철도병원이 먼저 청사진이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이거 청사진이 발표되고 나서 다시 발표되는 것이 바로 위쪽에 용산역 바로 앞에 있는 용산 정비창 부지, 이 부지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지가 있죠. 이 부지도 언젠가는 개발 계획이 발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용산 철도 정비창 부지는 예전부터 개발을 하려고 생각을 했던 지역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땅값이 평당 일억 원이 이미 넘어 있죠. 그래서 빌라가 노후가 돼도 이게 거래가 많이 없습니다. 자, 있는 사람이 팔겠습니까? 팔지 않겠죠. 자, 그래서 다시 조금 조금 급매가 나타나면, 자, 돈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투자하더라도 결코 손해는 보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 옆에 있는 자, 우린 필류 아파트도 아주 인기가 높죠. 그 다음에 이촌동에 있는, 서부 이촌동에 있는 조그만 빌라에도 아주 인기가 높습니다. 자, 이 지역은 트리플 역세권으로 언제든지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에 돈이 있는 자본가들은 여기에다가 하나씩 선점해도 투자 효과로서는 자, 실패하지 않는다. 보수적 투자 전망으로 아주 좋은 지역이 되겠죠.
자, 용산철도병원 개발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년 방치된 용산철도병원 박물관과 아파트로 새로 태어난다. 헤럴드 경제 최정호 기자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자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서울시 다목적 주상복합빌딩 건설 계획이 확정이 됐습니다. 이 다목적 주상복합빌딩 조감도가 나와 있죠. 삼십사 층 규모의 다목적 복합 건물이 들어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천십일 년 폐업 이후 빈 땅으로 남아있던 아주 중심지, 중심지죠. 트리플 역세권의 가장 중심지인 용산철도병원 부지입니다. 자, 바로 옆에는 용산세무서가 있죠. 이 용산세무서도 이전을 해서 땅값이 저렴한 데다가 용산세무서를 아주 멋있게 신축을 짓던가, 아니면 용산세무서 자체에 욕심이 있으면 용산세무서에서 이 부지를 그대로 신축을 해서 아주 삐까번쩍하게 용산세무서 건물이 탈바꿈 되겠죠. 자, 관공서는 요새 너무 이쁘게 짓죠. 관공서는 국민 세금으로 짓는데 업무에 비례해서, 업무 농도에 비해서 물론 공무원 사기도 필요하지만, 자, 공무원의 청사치고는 너무 호화롭게 짓죠. 자, 이거는 국민들이 좀 뭔 태클을 좀 걸어줘야 됩니다. 아니, 공무원의 업무로서 업무 활동하는 공간을 짓는데 이게 너무 호화찬란하죠. 뭐 대골 같죠, 대골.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이쁘죠. 자, 이건 자, 좀 그렇죠. 국민의 세금으로 업무의 효율성을 진작시키고 공무원의 사기를 진작한다 하는데, 공무원의 사기와 업무 효율성 진작으로 비례해서 건물, 관공서 건물이 너무 호화롭게 짓는다. 그러면 서민들과 국민들의 소외감도 또 나타나겠죠. 자, 항상 빛이 있으면 음도 있는 거죠. 자, 국민들의 소외감과 박탈감, 그죠? 아, 저게 근무한 사람들과 저게 근무하지 못한 사람의 괴리감, 그죠? 요새 이십 대 청년들이 일자도 부족하는데, 아, 나도 공무원이나 되겠지. 그렇게 조장하는 건 더, 더 있습니까? 자, 그래서 청사가 너무 호화롭게 짓는다는 것도 한 번 정도, 자, 국민 여론으로 한번 검증할 필요는 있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요새 관공서가 너무 호화롭게 짓죠. 국민들의 박탈감이 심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자, 물론 공무원들의 사기를 진작한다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만 부정적인 효과도 한 번쯤은 이제 생각할 때가 됐다. 아니, 정도껏 호화롭게 지어야죠. 자, 그래서 이 용산 세무서가 아주 호화롭게 다시 신축을 하든가 아니면 이전하든가 그런 계획의 발표가 될 수 있겠죠. 아마 신축하는 것으로도 예정이 됩니다. 그러면 용산 세무서, 그 다음에 용산공업고등학교 옆에 한강초등학교 가운데 용산철도병원 부지가 삼십사 층 복합 건물로 들어서고, 그 옆에 아세아 아파트 특별구역으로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면, 자, 트리플 역세권의 자, 부지들이 하나씩 하나씩 개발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서울시가 다목적 주상복합빌딩 건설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자, 이천십일 년 폐업 이후 빈 땅으로 남아있던 용산철도병원 부지에 육백여 세대의 주거시설과 박물관 등이 포함된 주상복합 건물이 들어선다.
자, 서울시는 지난 이십육 일 제구 차 도시건축공동위원회를 열어 용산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용산구 한강로 삼가 육십오 다시 백오십사 번지 일대 용산철도병원 부지 특별계획구역 지정 및 세부 개발계획 결정안을 수정 가결했다고 이십팔 일 발표했다. 이번 결정으로 지하 육 층, 지상 삼십사 층, 연면적 구만 사천 제곱미터 규모의 공동주택 육백팔십오 세대와 근린생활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등이 복합된 건축물이 들어선다. 자, 용산철도병원 부지는 등록문화재로 지정됐으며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중앙대학교 용산병원으로 운영한 바 있다. 자, 지금은 폐업돼 있죠. 자, 이천십일 년 폐업 이후 현재까지 빈 건물들로 방치되어 있다. 주변에는 한강초등학교와 용산공업고등학교가 인접하고 있으며 국제빌딩 주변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아세아아파트 주택건설 사업 등 개발 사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자, 서울시는 지난해 일월부터 토지 소유자인 한국철도공사와 사전 협상을 진행, 용산철도병원 부지에 대한 개발 계획을 수립했다. 자, 이번 지구단위 계획의 주요 내용은 등록문화재를 용산 역사박물관으로 운영하기 위해 종합의료시설 폐지 후 문화시설 신설, 저층부 박물관 연계 용도 도입, 최상층부에 서민들에게 공유되는 전망 공간 및 개방형 커뮤니티 시설 설치 등이 담겼다. 자, 근데 이 뉴스는요, 어폐가 있습니다. 자, 이 고층 삼십사 층 복합건물 고층 빌딩에요. 자, 전망대를 설치하고 서민들이 공유되는 고층의 전망대를 설치하겠다는데, 자, 관광지로 입장료만 비싸겠죠. 자, 무료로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애들이. 자, 무료로 하지 않고 입장료가 비싼데 서민들이 여기 위로 올라가서 전망대 한번 구경하려는데 삼십사 층 전망대 구경하려고 하면 관광지로서는 효과가 있겠죠. 옆에 박물관도 더 멋있게 지어주고 하니까 관광지는 효과가 있는데 외국인 관광들이 많이 가겠죠. 하지만 정상적으로 서민들을 위한 문화공간을 하려면, 자, 서민들의 움직일 수 있는 문턱을 많이 낮춰야겠죠. 그래서 쇼핑몰 센터라든가 많은 업무시설이 들어와야 되는데, 자, 이게 과연, 자, 서민들에게 삼십사 층 전망대를 가는데 입장료를 얼마나 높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남산이나 가겠죠. 자, 그래서 서민들을 하겠다는 뭐 서민들, 시민들에게 공유되는 전망 공간, 이것은 자, 서민들의 자, 괴리감을 좀 완화시키려고, 자, 부자들만의 닉으로 개발시키겠죠. 괴리감 좀 완화시키려고 하는 서울시의 항상 들어가는 레파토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트리플 역세권에 있는 개발은요, 자, 서민들의 함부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보다는 외국인 관광지나 국제 업무지구나 이런 또 평당도 서민들이 분양받을 수 있는 평당으로 나올 수가 없죠. 지금 평당 자, 토지 가격이 일억 원을 호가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중저가 중상층이 있는 진짜 상류층에 있는 자본가라든가 또는 기업들은 트리플 역세권 이 지역에 반드시 선점하시면 공격적인 투자자로서 자, 실망하지 않을 우려가 있죠. 자, 이것은 반드시 개발되는 부지죠. 서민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민들은 대출을 받고 투자하면 절대 안 됩니다. 대출을 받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자, 목돈이 오억 정도 있다. 자, 그럴 때는, 자, 빌라, 원룸 빌라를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원룸이라든가 빌라라든가 또는 오래된 아파트를 지금이라도 구입하는 게 훨씬 장기적인, 그리고 잊어먹어야죠. 언제 개발됐냐고 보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돈을 묻어놓고 잊어먹을 만한 돈으로 투자해야지. 지금 여기에 은행 이자를 빌려서 은행 대출을 받고 투자한다. 자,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얼마 안 있으면 금리가 오르는 뉴스가 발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 부동산 투자는 대출을 받고 투자해서는 절대 안 된다. 이게 제 가치관이자 이것을 동조하시는 분들이 자, 부동산 중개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대출을 받고 부동산 투자한다는 것에 대해서 자, 원래 최초의 주거지역, 최초의 아파트라든가 내 생애 최초의 아파트 한 채를 소유할 때는 근저당을 설정하고 대출을 받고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투기용으로 또는 투자용으로 여러 채의 주택을 가지려고 할, 할 때는 투자용으로 할 때는 절대 대출로 투자하지는 않아야 된다. 자, 내 생애 최초의 주거를 가질 때는 반드시 대출로 투자하더라도 주택을 소유하는 게 좋고, 자, 여러 채를 투자할 때는 대출로 투기할 때는 반드시 위험 리스크가 따른다는 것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뉴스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개발 사업으로 발생하는 약 육백육십오억 원의 공공기여 이익은 박물관 활용을 위한 용산철도병원 리모델링 및 수장고 설치, 어린이집 신축 이전 및 풋살장 도입, 도로 신설 등에 사용된다. 자, 서울시 관계자는 오랜 기간 방치되어 있던 용산철도병원이 박물관으로 새롭게 활용되고 공공보행통로 주변에 배치한 연도형 상가와 쉼터 등으로 인해 저층부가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역사, 문화, 쇼핑이 이루어진, 어우러진 지역 명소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상 헤럴드 경제 최정호 기자의 이천이십일 년 자, 오월 이십팔일자 용산철도병원 개발 청사진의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자, 용산철도병원이 발표가 됨으로써 바로 조만간에는 용산 정비창 부지 개발 발표도 예상이 됩니다. 당연히 아세아아파트 특별계획구역으로는 이미 앞, 아세아 아파트 구역으로서 하나씩 하나씩 탈바꿈이 진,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체에 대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서 트리플 역세권에 있는 개발과 함께 철도 라인의, 철도 라인의 활성화 방안도 아마 곧 발표가 예상이 됩니다. 자, 용산역의 트리플 역세권 주변에 있는 데는 언제나 어디나 야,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것을 확실시 전망이 되면서 이 지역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안심하시고 투자할 만하겠죠. 단 투자할 만한 지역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단가가 셉니다. 자, 그래서 용산역의 트리플 역세권 주변의 개발 뉴스를 전해드리면서 반드시 투자를 할 때는 대출을 받고 투자하는 것보다는 자, 대출 받지 않고 자본력으로 또는 여러 사람의 자본과 같이 투자하는 아웃소싱 개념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의 주택 구입은 좀 무리가 있다도 대출을 받고라도 생애 최초 구입은 하셔야 맞습니다. 생애 최초의 구입 투자 전략과 여러 채 구입 투자 전략은 반드시 다르게 하셔야 자, 나중에 투자 리스크가 없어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 부동산 뉴스를 전해드리면서 용산철도병원 개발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